뭔가 심경의 변화에 때 종소리가 울리나? 언제까지 콧물 찔찔거리고 있을 거야?
하지만 콧물이 나오는.
멍청아, 그딴 말 안 해도 된다고. 지금부터 여기 나갈 거다. 어떻게든 하라고.
응.
아, 여기 네 담당층이잖아. 출구 어딘지 알아?
실은 여기서 위로 올라간 기억이 없어.
뭐? 진짜냐?
관심도 없어. 하지만 이 거실에 현관이 있어.
아, 그럼 일단 현관으로 가보자고.
응.
아까 그 부분은 참고 하느라 힘들었네. 현관이 어딘데? 어이씨, 비켜봐. 아, 요건가? 뭐야, 이거 벽이잖아.
내 기억이 틀림없다면 여긴 현관이야. 잭, 세게 밀어봐.
그래.
밀라고 했잖아. 역시 열렸어. 잭은 딱히 칼 같은 거 없어도 괜찮네.
시끄러워. 열렸으니까 됐다고.
<laughs> 그런가? 열렸으니 된 거. 서울 막다른 길? 하지만 뭐가 있는지 제대로 보고 가자.
그지? 아무것도 없다. 쓰레기밖에 없다. 바리케이트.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잖냐?
이상해. 그럴 리가 없는데.
네가 담당하던 층이라며 뭐 생각 좀 해보라고.
출구가 있는 곳이 어디인지 생각하자. 정신 사나.
2층에서 안 가봤던 것 같은 건 없냐?
2층에서 아니, 여기 말고는 트랩을 설치하려고 구석구석 살펴봐서.
대단하다 너. 아, 모르겠다고. 누가 위에서 내려온 적은 없는 거냐?
그럴 리는 없어. 왜냐면 잭 정도는 돼야 피할 수 있는 트랩이라 금방 죽을 테니 알 수 있어.
그렇겠지. 누구도 내려온 적이 없단 말이구만. 역시 알 수가 없다고.
누구도 내려오지 않았어? 그거
이상해. 이상하지 않아. 여긴 이미 지상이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렇담 혹시 이미 여기가 지상인가?
에? 진짜냐? 그럼 그냥 바로 벽 부숴서 나가자고.
아!
벽을 부수는 거 빼고 뭘 생각하는 거냐?
미안, 아닌 것 같아.
어? 다시 생각해봐. 이상해.
아니야, 그건 이상해. 왜냐면 데니 선생님은 바깥으로 출입을 했으니까. 이 방에 있는 함정이나 가구는 선생님이 바깥에서 사다 준 것.
에? 무슨 소리냐?
잠깐 기다려. 생각 중이야. 이번엔 네가 누구도 밖에서 내려오지 않았지만 데니 선생님은 바깥에 나간 적이 있어. 그렇다는 건
워프 같은 거로 나간다?
<laughs> 2층에는 출구가 있어.
그럼 좀 더 찾아봐야 하는 거냐? 어디 짐작 가는 건 있어?
솔직히 없어.
없는 거야? 어쨌든 벽이라도 부숴보자고.
아, 야이!
아니 미친 개 그냥 빠가돌이세요? 아니 진짜. 아, 빡치게 하네. 틀렸나봐. 잘못 생각했나봐.
그냥 다른 층에
이게 맞네.
다른 곳에 출구가 있을 거야.
어? 무슨 소리냐?
잭이 여기에 왔을 때 다른 살인범들 캐시나 에디는 여기에 있었어.
어? 그렇긴 한데 기분 나빠서 거의 말은 안 걸었지.
역시 그렇다면 나는 이 건물 마지막으로 왔다는 것 같다면 <laughs> 역시 벽을 부수네.
<laughs>
잭, 아래로 내려가자.
에?
아래로. 아마 아래층 B2에 출구가 있을 거야.
무슨 개소리 하는 거냐? 어떻게 아는데?
이 방에는 출구가 필요 없어. 그러니까 내가 관리하는 2층은 가장 나중에 만들어졌을 그렇다면 이 방이 만들어졌을 때는 바깥으로 나가는 출구가 이미 있다는 거. 잭도 나도 분명 거기를 통해서 이 건물에 오게 된 거. 이 방은 바깥에서 나와 만난 데니 선생님, 신부님에게 부탁해서 나중에 만든. 그러니까 1층하고는 안 이어졌을. 내려오는 사람을 내가 한 번 본 적이 없다. 이게 그 증거.
잘은 모르겠지만 아래로 내려가면 되는 거지?
지하에 내려갈 스위치라면 어디 있는지 알고 그거면 될 거야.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뭐. 가자고.
잘 안 들리나 보네.
어.
네. 스위치는 분명 지하 오르골 근처에 있을 거야.
디스코드 뭐였지? 자동으로 잡는 걸로 했어? 소리?
그렇게 돼 있나?
봐봐 한번.
싶긴 한.
내려가자고.
아.
잘 들려.
자동 입력이야. 잭, 나 혼자서 지하에 내려가도 돼?
뭐? 왜 그러는데?
여기 오는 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서. 이 집하고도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서.
뭐냐? 그래서 혼자 가겠다는 거냐?
잭이 보고 있으면 뭔가 부끄럽다 할까?
응. 먼저 말해두겠지만 말이야. 걔는 쳐 죽여놨거든.
그래? 잭다워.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빨리 갔다 오라고.
응, 금방 돌아올게.
나 금방 갔다 올게.
나 오르골 소리 뚜껑 열려있는 걸까?
신부 있을 것 같은데?
저 아저씨는 잠도 없나?
<laughs>
레이첼 가드너인가?
어떡해. 권총이 없어? 거실에 떨어뜨린 건가?
진정해라. 딱히 널 잡아먹을 마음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럼 무슨 용건이야?
뭘, 조금 너에게 몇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거든. 레이첼 가드너, 잭은 너의 신이 아니었군.
맞아. 하지만 그건 이제 잘 알고 있어.
아, 그런 것 같군. 하지만 너는 그걸 진심으로 이해하고 있는 걸까?
나랑 잭은 신이 아닌 서로에게 맹세했어.
그래, 그 말이 맞다. 잭은 이제 신이 아니야. 절대적인 존재가 아닌 게지. 너는 잭을 천사도 신도 아닌 무언가로 만들었다. 즉, 네 소원을 반드시 이뤄줄 사람은 사라졌다.
뭐?
신도 아닌 것에 맹세한 것이니 배신당할 수도 있겠지. 그럼에도 너희들의 맹세를 절대적이라 믿는다면 그건 신과 무엇이 다른가?
딱히 절대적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아.
오,
확실히 나는 잭을 믿고 있어. 그건 정말이야. 하지만 맹세도 믿는 것도 잭과 내가 서로 마음으로 정한 거야. 그러니까 혹시 그것이 배신당한다 하더라도 믿은 건 내 마음이, 내 마음은 내가 짊어지고 갈 거야. 신과 다르다는 것쯤 각오하고 있었어.
그렇군. 그리고 너는 그래도 아직까지 죽음을 원하는 건가?
응.
왜지? 너는 이렇게나 생각을 바꿨다. 그런데도 그의 소원은 변하지 않는 건가?
딱히 나 자신이 변한 건 아니니까. 자신을 받아들인 것 그냥 그것뿐이야. 그리고 이제 나는 더 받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 용서해줄 사람도 이젠 없어. 그러니까 죽고 싶 살아갈
그렇게 스스로가 정했다는 말인가?
응. 그리고 아니, 이건 비밀.
저런 저런, 신이 무슨 닭 쫓던 개꼴인가? 그런 얼굴 하지 않아도 된다. 이제 와서 무슨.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묻지. 레이첼 가드너, 너는 누구냐?
그거 몇 번이나 묻지 마. 나는 나 그 이상도 이하도.
나, 그런가. 네 말은 마치 잭과 대등한 관계라는 것처럼 말하는군. 하지만 그것 또한 틀림이 없을지 모르지. 천사가 될 수 없고 마녀도 아니었던 소녀. 너는 레이첼 가드너가 틀림없는 거군.
응. 이제 됐어? 됐으면 돌아갈 엘리베이터를 기동시켜 스위치를 누르게 해줘.
그래, 이제 상관없다.
방해하지 않아?
처음에 말하지 않았나. 방해할 생각은 없다고. 그보다 레이첼 가드너, 너는 조금 귀여움을 배우는 편이 좋겠군. 오르골 바닥에 스위치가 있어.
이걸 누르면 움직여. 잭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자. 신부님, 이제 갈게.
나, 막지는 않으마. 마음 가는 대로 가도록.
신부님, 출구는 B2에 있어?
대답할 거라고 생각하나.
나는 당신의 질문에 많이 대답해줬어. 신부님도 대답해줘도 괜찮지 않아?
나, 그렇군. B2에 있는 대성당의 스테인드 글래스를 잘 조사해보도록.
알았어. 아, 그러고 보니 이곳에 작별 인사를 안. 미안해. 잘 있어. 가자.
잭, 이제 비트로 돌아갈 수 있어. 여기로 왔을 때 탔던 엘리베이터가 있던 곳으로 가자.
아, 그래. 너보다 너무 오래 걸렸다.
지하에 신부님이 있었어.
뭐? 그 녀석 아직도 있었냐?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고 방해도 하지
이 녀석은 뭐라는 거야?
아,
뭔데?
거실에 가야 돼. 나 아마 거기에 권총 떨어뜨렸어.
아, 그때인가? 빨리 주워서 비트로 내려가자고.
응.
아, 미친 개질겨 진짜.
또 없어.
뭐? 그 자식. 이 녀석이야말로 괴물 아니냐?
선생님.
채. 네 권총 찾으면 빨리 여기서 나가자고.
찾았. 하지만 이래가지고선
찾았지? 왜 그러는데?
방아쇠가 부서져 있어.
댄 이 자식인가? 못 쓰는 거냐?
못 써.
어쩔 수 없지. 가자. 누나 왜 이렇게 마이크가 뚝뚝 끊겨서 들려?
디스코드가 좀 그럴 때가 있던데. 저기 잭,
어?
여기 화살이 날아오지 않았어? 잭이 쫓아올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안심해라. 제일 처음엔 날아왔으니까.
응?
설마 그 녀석 아래로 내려간 건가?
아마도 그럴 거야.
제기랄 두 동강을 내놨어야 하는 건데. 아, 제일 즐겨 미친.
미친 너무 즐겨.
뒤질 때 된 거 같은데. 너 임마, 그 지하에서 신부 녀석 만났지?
응, 만났어.
넌 작별 인사인지 뭔지 잘 말했잖냐? 잘했냐?
간단했지만, 응, 괜찮아.
거기 있던 거 전부 네 거야?
전부 내, 여기 오고 나서 받았던 것도 있어.
네 게 아니라는 거야?
글쎄, 꿰매거나 만들거나 해서 내 것으로 만들려고 했지만, 인형은 대답을 하지 않으니까 내 것이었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나는 소중히 여겼으니까 작별 인사를 한 거야. 아, 쏘리. 아참, 오르골은 원래 내 물건이야. 그건 어릴 적에 마지막으로 받은 것 같. 그 소리 정말 좋아했어.
그렇게 좋아하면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냐?
괜찮아, 이제. 소리도 추억도 내가 전부 알고 있어. 그것만 있으면 나머진 없어도 괜찮아.
13살짜리가 말 더럽게 잘하네.
<laughs>
네가 괜찮다면 상관없지만.
응.
아, 조금만 더 가면 지상이라고. 가자.
응. 돌아왔네.
귀찮게 말이다.
요건가? 아예 바깥쪽에 있는 건가?
분명 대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말했었지. 아무것도 없어. 다른 스테인드 글라스인가?
어딘데? 어디세요?
아, 가운데 있는 거야?
아이씨. 가장 가운데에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 조사해보고 싶은데 피아노가 좀 방해. 책.
이 피아노 옆으로 치우면 돼?
응.
왜? 무거워. 너 도와 임마. 땡땡이 치지 말고.
아.
아가 아니라고. 빨리 와서 같이 밀라고.
어.
13살짜리 애한테 뭘 바라는 거야?
아, 제기랄 팔 아파.
무거웠으니까.
아이, 진짜 이런 곳에 출구가 있다는 거야?
잘 모르겠지만 그 신부님이 거짓말을 할 것 같진 않아. 아래층에 돌아갈 때도 제대로 데려다 줘.
뭐 그렇긴 하지만. 됐어, 확인해보면 되겠지.
부셔봐.
열쇠 구멍이 있어.
열쇠 구멍?
응, 그러니까 출구는 분명 이 너머일 거야. 하지만 열쇠가 없어. 반짝이는 거.
열쇠가 없다니.
열쇠.
아이, 레이.
잭. 지금 아마도 같은 생각을 했을 거야.
잘 알고 있구만. 비켜.
<laughs>
이딴 거 부셔버리면 된다고! 어장창. 후, 봤냐?
응, 굉장해.
에, 너 이제 놀라지도 않냐?
아, 익숙해졌어.
그러냐? 계단 한번 길구만.
정말이네. 기억났어.
뭐? 또 뭔데?
나 여기로 올 때 계속 안대를 희미하지만 아주 긴 계단을 내려온 듯한 기억이 있어. 그러니까 여길 올라가 정말 지상으로 갈 수.
진짜냐? 겨우 여기까지 왔어. 그런데 진짜 길다고. 아무리 나라도 해도 지친다고. 나가면 조금 쉬고 싶구만.
빨리.
그래.